여러분이 지금부터 듣게 될 내용은 여러분의 신앙의 근간을 흔들고 여러분의 긴박감을 재정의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목사나 전도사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와 싸우는데 평생을 바친 한 남자인 극단적인 정통파 랍비의 충격적인 증언입니다. 그리고 예슈아, 즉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휴거에 대한 메시지를 드러내셨는데 그것은 너무나 정확하고 너무나 상세하며 너무나 임박하여 여러분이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를 보는 방식을 영원히 바꿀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토마스 파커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말할 모든 것 이전에 저는 단지 유대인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정통 유대교 전통의 화신이었고 율법의 수호자였으며 랍비였습니다. 제 교육은 일곱 살 때 디트로이트의 예시바에서 시작되어 신성한 텍스트에 몰두했습니다. 열다섯 살 때 저는 이미 전체 바빌로니아 탈무드를 암기했는데 이는 저에게 존경과 찬사를 안겨준 위협이었습니다. 스물세 살 때 저는 엄격한 리트박 극단 정통파 계열에서 서품을 받았는데 토라를 가르칠 뿐만 아니라 기독교 전도와 나사렛 예슈아라는 인물, 즉 우리가 가장 큰 위협으로 간주했던 것에 맞서 유대 신앙을 방어하도록 훈련받았습니다. 제 사역은 스물여덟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반선교 사역이었습니다. 저는 개종으로부터의 보호라는 제목으로 전국에서 세미나를 이끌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젊은 유대인들에게 기독교의 메시아적 주장에 저항하고 토론하고 반박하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저는 예수님의 메시아성에 대한 삼백 개 이상의 탈무드 논증을 목록화했고 예수님이 마쉬아흐가 될 수 없는 이유라는 제목의 책을 출판했는데 이 책은 특정 계층에서 참고서가 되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을 하나님의 전사로 여겼고 제 백성을 이천 년 된 속임수로부터 보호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신비한 지혜 속에서 가장 굳은 토양에도 의심의 씨앗을 심으십니다. 이천십구 년 야곱 스턴이라는 메시아닉 목사와의 공개 토론 중에 제 확신의 갑옷의 첫 번째 균열이 나타났습니다. 우리는 고난받는 종의 장인 이사야 오십삼 장을 토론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종이 개인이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이라는 전통적인 견해를 옹호했습니다. 그러자 스턴 목사는 저에게 몇 년 동안 저를 괴롭힐 질문을 했습니다. 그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파커 랍비님, 만약 고난받는 종이 개인적인 메시아가 아니라면 왜 우리 자신의 바빌로니아 탈무드 산헤드린 구십팔 비에서는 메시아를 나병 환자, 즉 우리의 고통을 짊어지는 자라고 부릅니까? 저는 좋은 대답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질문은 제 영적인 신발 속 돌이 되었고 제가 제거할 수 없는 불편함이 되었습니다.
제 고집 센 마음보다 현명한 제 몸도 저에게 신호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몇 년 동안 세 번이나 갑작스럽고 날카로운 가슴 통증을 느꼈습니다. 첫 번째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절에 제가 유월절 어린 양이 예수님의 희생과 아무 관련이 없다고 설교하는 동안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이천이십사 년 오순절에 제가 시나이에서의 율법 수여가 유일하게 유효한 언약이라고 가르치는 동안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이자 가장 강한 것은 이천이십오 년 로시 하샤나에 제가 기독교의 거짓됨에 대해 말하는 동안이었습니다. 저는 그것을 불안, 스트레스로 치부했습니다. 오늘 저는 그것들이 신성한 경고였음을 압니다. 그것들은 제 굳은 마음의 문을 두드리는 하늘의 두드림이었습니다. 신성한 준비는 제 꿈을 통해서도 왔습니다. 모든 것을 바꾼 그날 이전 육 개월 동안 저는 반복적인 꿈을 꾸었습니다. 장면은 항상 같았습니다. 저는 아직 재건되지 않은 예루살렘의 성전뜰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수정처럼 맑은 목소리가 히브리어로 말했습니다. 히네 하세, 보라 어린 양을. 저는 심장이 빠르게 뛰며 잠에서 깼고 설명할 수 없게도 제가 반박하기 위해서만 알았던 신약성경 구절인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의 말씀이 제 마음속에 있었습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저는 이해하지 못했고 이해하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제 옛삶의 마지막 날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오일이었습니다. 저는 예루살렘에 있었고 국제 탈무드 연구회의에서 연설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아이러니는 말하기가 거의 고통스럽습니다. 제 강연 주제는 유대 역사 속의 거짓 메시아들이었습니다. 저는 기독교의 휴거 예언을 조롱하고 불신하기 위해 준비된 전체 섹션이 있었는데 그것을 히브리어 성경에 근거가 없는 현실 도피적 환상이라고 불렀습니다. 저는 교회의 희망을 조롱하기 위해 강단에 오르려고 했지만 제가 신랑을 만나기 몇 분 전이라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강당은 전 세계에서 온 삼천 명의 랍비와 학자들로 가득 찼습니다. 저는 제 주장의 절정에 있었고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처벌에 관한 신명기 십삼 장을 인용하고 있었습니다. 제 목소리는 권위 있게 울려 퍼졌습니다. 그리고 그때 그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압박이 아니라 창이었습니다. 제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제 가슴을 꿰뚫는 보이지 않는 백열, 단검이라고만 묘사할 수 있는 고통이었습니다. 제 폐에서 공기가 빠져나갔습니다. 제 무릎이 꺾였습니다. 저는 그 강단 앞에서 삼천 명의 증인 앞에서 쓰러졌고 제가 산자들의 세상에서 마지막으로 들은 것은 제 아내 사라가 제 이름을 부르는 공포에 질린 비명이었습니다.
다음 감각은 초자연적인 평온이었습니다. 고통은 즉시 사라졌습니다. 저는 혼란스러운 장면 위에서 가볍게 떠 있었습니다. 저는 바닥에 있는 제 자신의 몸을 보았습니다. 저는 이스라엘 구급대원들이 미친 듯이 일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는 그들이 히브리어로 소리치는 것을 들었습니다. 저는 제세동기의 각 충격을 세었습니다. 하나, 둘, 일곱 번의 시도. 반응 없음. 저는 강당 뒤편에 큰 디지털 시계를 보았습니다. 그것은 정확히 십사 시 이십일 분 예루살렘 시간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에 저는 수석 의사가 그는 갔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것이 사실임을 알았습니다. 그때 저는 끌려갔습니다. 뒤로 어둡고 차가운 진공 속으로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그 진공 속에서 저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제 자신의 말이 저를 괴롭혔습니다. 제 모든 반기독교 설교의 파편들이 제 주위에서 메아리쳤지만 이제는 비난처럼 들렸습니다. 예수님은 메시아가 아니다. 신약 성경은 사기다. 속지 말라. 그리고 제 말과 섞여서 저는 울음소리를 들었습니다. 영혼들의 울음소리, 제가 진실을 아는 것을 막았던 사람들, 제가 개종으로부터 보호했고 그렇게 함으로써 그들을 정죄했던 젊은이들의 울음소리. 그 어둠 속에서 한 질문이 울려 퍼졌습니다. 토마스, 너는 얼마나 많은 영혼을 내게서 멀어지게 했느냐? 어둠이 저를 삼킬 것이라고 생각했을 때 그것은 깨졌습니다. 멀리서 빛이 나타나 빠르게 커졌습니다. 그것은 눈부신 흰 빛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순수한 사랑으로 짜여진 것처럼 보이는 빛, 살아있는 빛이었습니다. 제 신학, 제 반항심에 따르면 그 빛은 저를 소멸시켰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대신 그것은 저를 감쌌습니다. 제가 받을 자격이 없는 동정심과 자비로 저를 감쌌고 제 죄 많은 마음이 이해할 수 없는 사랑으로 저를 감쌌습니다. 그리고 그 빛의 중심에서 저는 그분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알았습니다. 즉시. 천사들이 그분의 이름을 노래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저는 그 흔적들로 알았습니다. 그분의 손과 발에 있는 못자국들. 그리고 그분께서 돌아서셨을 때 저는 그분의 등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토라 학자인 저는 채찍 자국을 보았고 제 훈련된 마음은 그것들을 즉시 세었습니다. 그것들은 정확히 서른아홉 개의 자국이었는데 신명기 이십오 장 삼 절에서 율법이 허용한 최대 한도였습니다. 그리고 제 마음, 제 자랑스럽고 고집센 랍비의 마음은 백만 조각으로 부서졌습니다. 그리고 제 마음속에 하나의 생각이 형성되었는데 그것은 부인할 수 없는 진실이었습니다. 이분은 예슈아다. 내가 부인했던 나사렛 사람이다. 그분은 입술을 움직이지 않으셨지만 저는 그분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저는 그분의 목소리를 아람어, 히브리어, 영어로 동시에 들었는데 제 귀가 아니라 제 영혼으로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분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토마스, 내 고집 센 아들아, 아직 너의 마지막 시간이 아니다. 그러나 네가 볼 때가 되었다. 네가 곧 일어날 일을 볼 때가 되었다. 각 단어는 사랑이었지만 또한 명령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분께서 말씀을 마치시는 순간 제 주위의 우주가 변했습니다. 첫 번째 환상은 압도적이었습니다. 저는 제 앞에 떠 있는 지구를 보았고 논리를 거스르는 것을 보았습니다. 각 시간대에서 동시에 저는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같은 순간에 깨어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각 지역에서 새벽 세 시 삼십삼 분이었습니다. 그들은 놀라서 깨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으라는 갑작스럽고 긴급한 확신으로 깨어났습니다. 저는 도쿄, 카이로, 상파울루, 로스앤젤레스에서 무릎을 꿇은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전 세계적인 각성의 시작이었고 하나님의 영의 움직임이 너무나 강력하여 단 칠 일 만에 인류 역사상 가장 큰 개종운동을 일으킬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요엘 이 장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의 문자 그대로의 성취였고 모든 육체 위에 영을 부어주시는 것이었습니다. 이 일이 일어나는 동안 저는 또 다른 장면이 겹쳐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는 빛과 능력의 존재인 천사 군단이 놀라운 속도로 지구를 가로질러 움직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인간의 눈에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출애굽 때 문을 표시했던 어린 양의 피와 매우 유사하게 보이지 않는 빛의 인장으로 집과 사람들을 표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일하는 동안 저는 하늘의 음성이 선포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계수가 거의 끝났다. 이방인의 충만함 중 마지막 몇 명만 남았다. 랍비인 저는 즉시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에 대한 언급을 이해했습니다. 이방인의 시대가 닫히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슈아께서는 저에게 시간의 구체적인 징표를 드러내셨습니다. 그분께서는 저를 유대인으로서 제가 너무나 잘 아는 절기인 욤테루아, 즉 나팔절로 데려가셨습니다. 그분께서는 저에게 휴거의 정확한 순간이 티슈리월을 시작하는 예루살렘에서 초승달이 처음 목격되는 시점과 그날의 두 번째 일몰 사이에 일어날 것이라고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께서는 저에게 하늘의 쇼파르가 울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회당에서 인간의 손으로 부는 쇼파르가 아니라 인장받은 자, 표시된 자들만이 그들의 영혼으로 인식할 수 있는 소리.
저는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의 나팔과 우리의 성경적 절기 사이에 완벽한 연결을 보았습니다. 그분께서는 저에게 직전에 일어날 일을 보여주셨습니다. 휴거 삼 일 전에 저는 세계 지도자들이 미소를 지으며 악수하고 글로벌 안보 협정에 서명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는 일곱 가지 다른 언어로 된 신문과 뉴스 포털의 헤드라인을 보았는데 모두 같은 두 단어를 말하고 있었습니다. 평화와 안전. 그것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삼 절의 정확한 성취였습니다. 그리고 세상이 이 거짓 평화를 축하하는 동안 저는 참된 신자들, 인장받은 자들이 거룩한 불안감, 그들의 영혼에 설명할 수 없는 긴박감, 성별을 위한 마지막 부르심을 느끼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사건 자체를 보았습니다. 그것은 마치 두 가지 수확이 동시에 일어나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겹쳐진 이미지들을 보았습니다. 저는 준비된 자들, 인장받은 자들이 눈 깜짝할 사이에 땅에서 뽑혀 나가는 것을 보았는데 마치 아버지의 창고를 위해 수확되는 익은 밀과 같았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저는 준비되지 않은 자들, 가라지들이 뒤에 남겨져 혼란스럽고 공포에 질려 환난의 때를 맞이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는 얼굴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저는 제 옛 회중의 사람들이 뒤에 남겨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는 유명한 목사들, 기독교 유명인들의 얼굴이 남겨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단순하고 알려지지 않고 익명의 사람들의 얼굴이 영광 가운데 올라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환상은 마태복음 십삼 장 밀과 가라지의 비유에 근거한 것이었습니다. 이 순서의 마지막 환상은 휴거 후 첫 사십 일 동안의 혼란이었습니다. 저는 전 세계적인 공황 상태를 보았습니다. 정부들이 붕괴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는 외계인 납치설이 공식적인 설명으로 언론에 의해 대대적으로 퍼뜨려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는 모든 신앙의 종교 지도자들이 연합하여 대안적인 설명을 만들어내고 인류의 집단적 승천이나 양자 도약에 대해 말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혼란 속에서 저는 한 인물의 등장을 보았습니다. 카리스마 있고 웅변적인 한 남자가 일어나 답변, 질서, 희망을 제공했습니다. 저는 그의 얼굴을 명확하게 보았지만 그것을 밝히는 것은 엄격하게 금지되었습니다. 제가 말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저에게 들린 말입니다. 그는 이미 땅의 권력자들 사이를 걷고 있다. 그때 예슈아께서는 환상의 초점을 잠든 교회, 교회의 상태로 돌리셨습니다. 그것은 고통스러운 환상이었습니다. 저는 전 세계의 회중들을 보았습니다. 저는 물리적으로는 가득 찼지만 영적으로는 텅 빈 교회 건물들을 보았습니다.
예슈아께서는 저에게 벽을 꿰뚫어 보고 마음의 상태를 볼 수 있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본 것은 저를 부서뜨렸습니다. 백 명의 전형적인 회중에서 저는 단지 일곱, 아마도 열두 명이 참된 준비의 빛으로 빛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나머지 대다수는 손에 등불, 성경, 종교적인 외모를 가지고 있었지만 기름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어리석은 처녀들이었고 신랑을 기다렸지만 그들을 계속 불타게 할 친밀함, 성령의 능력이 없었습니다. 저는 일시적인 번영의 속임수의 깊이를 이해했습니다. 저는 얼마나 많은 기독교인들이 물질적 축복을 신성한 승인과 혼동했는지 보았습니다. 저는 자신의 영혼 상태보다 투자 포트폴리오에 더 관심이 많은 남녀들을 보았습니다. 저는 사람들의 거룩함과 회개가 아니라 건물의 크기와 교인수로 사역의 성공을 측정하는 목사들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마지막 날을 묘사하는 디모데후서 삼 장의 완벽한 성취였고, 그곳에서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고통스럽고 굴욕적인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예슈아께서는 저에게 랍비로서의 제 삶과 많은 기독교인들의 삶을 비교하게 하셨습니다. 랍비인 저는 토라의 육백십삼 개 계명을 외웠지만 율법을 주신 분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저는 성경 구절은 알지만 목자의 음성은 모르는 수백만 명의 기독교인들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교회 의식을 행하지만 예수님과 살아있는 매일의 관계가 없습니다. 그들은 정확히 요한계시록 삼 장에 묘사된 라오디게아 교회와 같았는데 그들은 부자이고 부요하다고 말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곤고하고 가련하고 가난하고 눈멀고 벌거벗은 것으로 보셨습니다. 저는 지난 십 년에 대한 즉각적인 이해의 다운로드를 받았습니다. 저는 이천십오 년 이후에 각 주요 사건, 각 재앙, 하늘의 각 징표가 무작위적인 사건이 아니었음을 보았습니다. 그것들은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말씀하신 점진적인 산고였습니다. 유대 절기 위에 네 번의 blood moon, 미국을 가로지른 대일식들, 아프리카와 중동의 메뚜기 재앙, 세계 여러 지역에서 신비롭게 피처럼 붉게 변한 강들. 세상은 그것을 우연 기후변화라고 불렀습니다. 하늘은 그것들을 경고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대부분 그 모든 것을 통해 잠을 잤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 가운데 예슈아께서는 저에게 진정한 준비가 무엇인지 드러내셨습니다. 그것은 벙커를 짓거나 음식을 비축하는 것과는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진정한 준비는 그분께서 저에게 보여주신 대로 세 개의 불기둥에 굳건히 서 있습니다.
첫 번째는 히브리어로 회개를 의미하는 테슈바입니다. 가끔 하는 사과가 아니라 하나님께로의 진정한 매일의 귀환, 죄로부터의 끊임없는 돌아서입니다. 두 번째 기둥은 에무나, 즉 믿음입니다. 지적인 믿음이 아니라 시련의 불 속에서 시험받고 정화된 흔들리지 않는 신뢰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기둥은 아하바, 즉 사랑입니다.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구체적인 행동으로 나타나는 하나님의 희생적인 사랑입니다. 이 세 기둥 없이는 아무도, 절대로 아무도 진정으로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이 부분의 마지막 환상은 하늘의 저울이었습니다. 저는 베드로전서 사 장 십칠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이 시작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는 큰 이름과 큰 예산을 가진 전체 사역들이 저울에 올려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의 행위는 그들의 동기와 비교하여 무게가 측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자아 탐욕, 경쟁 위에 세워진 사역들이 안개처럼 사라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동시에 저는 알려지지 않은 신자들이 행한 단순하고 익명의 사랑과 희생의 행위들이 영원한 별처럼 빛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각 사람의 일이 불로 시험받을 것이라고 말하는 고린도전서 삼 장의 확인이었습니다. 저의 이십일 분의 임상적 죽음은 영원 속에서 이십일 년처럼 느껴졌습니다. 그 시간 동안 저는 평생이 걸려도 처리할 수 없는 지식의 다운로드를 받았습니다. 저는 제가 왜곡했던 히브리어 성경 타나크의 모든 메시아 예언을 이해했습니다. 저는 유대 절기와 하나님의 구속 계획 사이의 모든 연결을 보았습니다. 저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약속부터 모든 그림자와 모형이 어떻게 부인할 수 없이 예슈아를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가리키고 있는지 보았습니다. 그때 제 마지막 선택의 순간이 왔습니다. 예슈아께서는 저에게 두 개의 평행한 영화처럼 펼쳐지는 두 가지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첫 번째 길에서는 저는 제 몸으로 돌아가서 제가 본 것에 대해 침묵하고 존경받지만 정죄받은 랍비로서의 제 삶을 계속했습니다. 두 번째 길에서는 저는 증인으로 돌아가서 진실을 선포하고 제 공동체로부터 배신자라고 불리고 제 가족으로부터 미친 사람이라고 불리지만 제 증언 때문에 믿게 될 삼천 명의 유대인 영혼을 포함하여 수천 명의 영혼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선택은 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눈물을 흘리며 저는 두 번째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때 그분께서는 저에게 돌아올 세 가지 조건을 주셨습니다. 첫 번째, 저는 두려움 없이 먼저 제 자신의 유대인 백성에게 나사렛 예슈아가 이스라엘의 메시아, 즉 마쉬아흐임을 선포해야 했습니다. 두 번째, 저는 저에게 보여주신 징표들의 정확성으로 교회와 세상의 휴거의 임박함을 경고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저는 땅에서 남은 모든 날을 그분의 오심 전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살아야 했습니다. 토마스의 귀환 여정은 그의 천상의 경험만큼이나 기적적이었습니다.
그가 지금부터 공유할 내용은 단지 그의 기적에 대한 의학적 증거일 뿐만 아니라 그의 새로운 사명에 대한 초자연적인 확인입니다. 이 계시의 깊이와 긴급성이 이미 여러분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다면, 이것이 평범한 메시지가 아님을 이해한다면 우리가 그것을 더 멀리 전파하는 데 도움을 주십시오. 이 비디오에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십시오. 여러분의 모든 상호작용은 우리가 깨어나야 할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다가가는 데 도움이 되는 신뢰의 표입니다. 이제 예수님을 만난 랍비의 귀환이 가져온 즉각적인 결과에 대해 들을 준비를 하십시오. 저는 예루살렘의 한 병원방에서 깨어났습니다. 제가 처음 본 사람은 이스라엘에서 가장 유명한 심장 전문의 중 한 명인 아브라함 골드스타인 박사였습니다. 그는 제 진료 기록을 들고 완전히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파커 랍비님, 이것은 임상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당신은 이십일 분 동안 맥박, 호흡, 감지 가능한 뇌 활동 없이 지냈습니다. 우리가 예상했던 것은 당신이 깨어난다고 해도 심각한 뇌 손상이었습니다. 그러나 당신의 모든 검사는 정상일 뿐만 아니라 당신의 인지 기능이 향상된 것을 보여줍니다. 그 순간 저는 눈을 감았고 이전에 한 번도 읽어본 적이 없는데도 히브리서를 히브리어로 전부 외워서 암송했습니다. 저는 제 영혼의 신약 성경을 받았습니다. 반응과 박해는 즉각적이었습니다. 제가 랍비위원회의 두 위원에게 제가 본 것을 공유한 후 사십팔 시간도 채 되지 않아 저는 추방당했습니다. 제 아내 사라는 절망과 혼란 속에서 저를 정신과 평가를 위해 입원시키려고 했습니다. 제 회중의 구십 퍼센트가 저를 배교자라고 부르며 저를 버렸습니다. 저는 극단주의 단체로부터 살해 위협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 가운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제 공동체의 삼백 명의 정통 유대인들이 소그룹으로 비밀리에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들 모두는 그 전 몇 주 동안 어린 양에 대한 꿈을 꾸었습니다. 그리고 확인의 징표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제가 돌아온 이후 지난 몇 주 동안 저는 제가 거짓 기적이라고 부르던 방식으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제가 예슈아의 이름으로 사람들을 위해 기도할 때 사람들이 치유됩니다. 제가 설교를 시작하기도 전에 사람들이 깊은 죄책감에 빠집니다. 저는 사람들의 삶에 숨겨진 죄에 대한 초자연적인 지식을 받게 되는데 이는 그들을 진정한 회개로 이끕니다. 그리고 모든 것 중에서 가장 인상적인 징표는 이것입니다. 연락망을 통해 저는 세계 여러 지역의 다른 열두 명의 랍비들이 제가 경험한 것과 매우 유사한 임사 체험을 제가 경험한 것과 같은 달에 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목자들을 깨우고 계십니다.
이제 저는 여러분에게 마지막 부르심, 제 메시지의 가장 긴급한 부분을 전달해야 합니다. 카운트다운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저에게 보여주신 것에 따르면 우리는 몇 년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아마도 몇 달 안에 큰 사건이 일어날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전 세계적인 각성의 칠 일은 언제든지 시작될 수 있으며 그것은 세계의 모든 거짓된 경제적, 정치적 안보를 뒤흔들 전 세계적인 사건에 의해 선행될 것입니다. 그 사건이 일어날 때 제 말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잡을 시간이 단 일주일밖에 없을 것입니다. 저를 듣고 있는 제 유대인 형제들에게 저는 눈물로 말합니다. 우리가 그토록 오랫동안 기다려온 마시아흐는 이미 오셨고 그분은 곧 다시 오실 것입니다. 예슈아께서는 우리를 거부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그분을 거부했습니다. 그러나 그분의 이스라엘과의 언약은 남아 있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이십육 절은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고 말하지만 이것은 너무 늦기 전에 그분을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인정하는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왜냐하면 휴거 후에 야곱의 환난의 때가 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백성에게는 전례 없는 환난의 때입니다. 명목상의 기독교인들, 미지근한 자들에게 저는 저를 돌려보내신 분의 이름으로 엄숙히 경고합니다. 교회에 출석하는 것이 당신을 구원하지 않을 것입니다. 성경을 아는 것이 당신을 구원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의 종교가 당신을 구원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직 예슈아와의 살아있고 매일의 변혁적인 관계만이, 회개의 열매와 순종의 삶으로 증명되는 것만이 당신을 구원할 수 있습니다. 공허한 말과 죽은 의식에 속지 마십시오. 저는 여러분에게 오늘 세 가지 긴급한 조치를 취하도록 간청합니다. 첫째, 당신이 어디에 있든 지금 무릎을 꿇고 당신의 삶을 예슈아께 완전히 무조건적으로 맡기십시오. 유보 없이. 둘째, 당신에게 상처를 준 모든 사람을 완전히 용서하고 당신이 상처를 준 모든 사람에게 용서를 구하십시오. 오늘 밤 마음속에 쓴 뿌리를 품고 잠자리에 들지 마십시오. 그리고 셋째, 오늘부터 예수님께서 칠 일 후에 다시 오실 것처럼 살기 시작하십시오. 당신의 우선순위에서 무엇이 바뀌겠습니까? 당신의 관계, 당신이 보는 것, 당신이 말하는 것, 당신이 시간과 돈을 사용하는 방식에서 무엇이 바뀌겠습니까? 참된 준비의 시험을 스스로에게 해보십시오. 만약 바로 이 순간 하늘에 쇼파르가 울린다면 당신은 올라갈 것입니까? 아니면 남을 것입니까? 자신에게 잔인할 정도로 정직하십시오. 당신의 등불에 기름이 있습니까? 만약 내일 당신의 직업, 집, 건강을 잃는다면 당신의 믿음은 살아남을 수 있겠습니까? 당신은 예수님을 더 사랑합니까? 아니면 이 세상의 안락함을 더 사랑합니까?
이것은 제 마지막 경고이지만 사랑으로 주어진 경고입니다. 방주의 문이 닫히고 있습니다. 신랑이 오고 있습니다. 제발 제발 준비하십시오. 아멘. 여러분은 증언을 들었습니다. 여러분은 경고를 받았습니다. 메시지는 명확하고 시간은 짧습니다. 만약 메시아를 만난 랍비의 이 증언이 여러분의 영혼에 울리고 여러분의 영혼의 긴급함에 불을 지폈다면 준비하겠다는 여러분의 결심을 선언하십시오. 지금 댓글 섹션으로 가서 여러분이 이 부름에 응답하고 있다는 표시로 아멘이라고 입력하십시오. 저는 모든 댓글을 읽으며 그것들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교회에서 행하고 계시는 각성에 대한 강력한 증거입니다. 미루지 마십시오. 준비할 시간은 지금입니다. 주 예슈아 하마시아흐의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